제가 하는 소송 중에 가장 화를 많이 내는 소송의 종류인데요. 상간자 소송입니다. 요즘 상간녀뿐만 아니라 상간남 소송도 많이 하는데요. 결혼을 했으면 서로 이제 평생 함께 살기로 서로의 정조를 지키기로 약속을 한 건데 그거를 어기고 너무 쉽게 외도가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사연의 경우에는 남편분과 이혼을 원하시는지 여부가 조금 나와 있지는 않는데요. 이혼을 같이 하시는 경우와 그렇지 않는 경우 두 가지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혼 소송을 통해서 피고를 두 명으로 잡는 거죠. 그래서 남편과 상간녀 두 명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위자료 부분에 있어서는 이 상간녀가 같이 위자료를 부담해라 라고 하는 형태의 소송을 내실 수도 있고요. 이혼 여부와는 상관없이 이 상간녀만을 상대로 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증거의 수집인데요. 여기 사연에 보시면은 다행히 이제 문자나 이메일을 발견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에 간통죄가 있었을 때는 간통의 범위가 이 성행위 자체만 의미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좁았는데요. 지금은 간통죄는 사라졌고 민사상 불법행위 책임만 물기 때문에 부정행위의 범위가 좀 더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꼭 성행위가 아니더라도 외간 남성과 여성이 주고받기에는 부적절한 애정 표현이라든지 누가 봐도 사귀는 관계를 볼 수 있는 사랑해, 제가 진행했던 소송 중에는 동영상으로 이렇게 사랑해 해서 보낸 동영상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 정도만 있어도 부정행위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증거들이 조금 부족하다, 둘이 주고받았던 메시지라는 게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라고 하면 증거 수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사실은 조금 불법적인 행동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증거들이 많이 있어요. 블랙박스라든지 상대방의 핸드폰을 들여다보는 행위도 사실은 부부간에도 불법행위이긴 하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은 형사소송이 아니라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약간 위법성을 띠는 증거 수집의 과정이 있었다 하더라도 증거 능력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가지고 오신 증거 자체는 증거로서 효력이 있는데 다만 상대방이 이를 개인정보법 위반이라든지 정보통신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을 경우에는 별도의 형사처벌을 받으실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가장 쉽게 얻으실 수 있는 거는 자백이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한 게 맞다, 미안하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라는 내용의 배우자의 자백 또는 상간녀 쪽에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그런 일 없을 겁니다 라고 하는 뭐 문자, 통화 녹취 이런 것들이 아주 주요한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사연에서는 외국에 있다고 하셨는데요. 사실 외국에 있는 상대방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는 할 수 있습니다만 이게 송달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외국에 있는 상대방의 주소지를 모를 경우에는 뭐 영사관 등을 통해서 이제 사실 조회를 해야 되는데 그 조회가 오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진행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